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그래픽 D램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엔비디아 때문입니다. 일전 방송에서 삼성이 엔비디아의 차세대 GPU 암페어 물량을 전량 다 따오는 데 성공하면서 이 삼성 파운드리는 공정 경험을 쌓는 계기를 잡고 한 단계 도약할 것이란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관련 외신을 유심히 보신 분들은 엔비디아의 그래픽 D램으로 삼성이 아닌 마이크론 제품을 쓴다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이 보기에 따라서는 최고 D램 기업이라는 삼성의 악재로 여겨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특히 올해는 그래픽 D램이 GDDR5에서 GDDR6로 전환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GDDR6는 GDDR5 대비 최고 속도가 2배 빠르고 동작 전압은 10% 이상 낮습니다. 이번에 엔비디아의 그래픽 D램을 놓친 삼성을 어떻게 보는 게 적절할지 곰곰이 따져보고자 합니다. 사실 그래픽 D램은 D램 시장에서 파이가 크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래픽 D램은 전체 D램 생산량에서 6에서 7% 정도를 차지하는데요. 이 대략적으로 보면 D램은 모바일이 30% 정도 넘고 조금 넘고 서버용 D램과 PC용 D램이 각각 한 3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머지가 그래픽 D램인데 비중이 단자릿수에 그치게 됩니다. 이 게임 전용 PC 등에 들어간다고 보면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이 GPU가 있으면 항상 그래픽 D램이 붙어 있어야 합니다. GPU가 올바르게 작동하게 하려면 그래픽 D램이 필수이기 때문인데요. 이는 마치 CPU가 제대로 작동하게끔 하기 위해서 옆에 D램이 항상 붙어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런데 유심히 봐야 할 게 엔비디아가 이번 그 지포스 RTX 30 시리즈에 탑재한다는 그래픽 D램이 GDDR6가 아니라 GDDR6X라는 점입니다. 이 삼성은 여태껏 그 GDDR6를 내놓은 적은 있어도 GDDR6X를 출시한 적은 없습니다. 이 삼성이 기술력이 딸려서 출시를 포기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삼성은 마이크론보다도 D램 제조 기술력이 더 우위에 있습니다. 최고 기업입니다. 그럼 왜 삼성이 GDDR6X를 만들지 않았을까요? 이는 바로 엔비디아가 마이크론과 손잡고 만든 사실상의 맞춤형 그래픽 D램이 GDDR6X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서 착각이 없었으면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D램은 범용 칩입니다. 규격화된 모델입니다. 이 특정 기업을 위한 그 맞춤형 칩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GDDR6X는 사실상의 엔비디아를 위한 맞춤형 칩으로 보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엔비디아 말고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칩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GDDR6X는 GDDR6에서 번영된 버전으로 보시면 됩니다. GDDR6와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하지만 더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더 높은 대역폭을 제공합니다. 이 덕분에 GPU 업체들은 현재 보드 디자인을 크게 바꾸지 않고 그래픽 카드의 설계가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마이크론이 이 삼성과 하이닉스가 하지 않는 GDDR6X를 내놓은 것은 바로 엔비디아가 마이크론에게 같이 연구 개발해서 제품을 내놓자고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이 GDDR6의 이전 버전인 GDDR5의 경우도 마이크론만 GDDR5X를 개발해서 내놨었는데요. 이때도 엔비디아가 요구했었습니다. 즉 삼성이 엔비디아의 그래픽 D램을 놓친 것은 엔비디아와 마이크론 간의 과거 이력을 알면 충분히 예상했을 수 있는 일입니다. GDDR6의 경우는 6X의 경우는 시장의 요구에 맞춰서 개발하는 그래픽 D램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마이크론도 엔비디아가 같이 하자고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개발했을 뿐 실력이 더 삼성 하이닉스보다 나아서 GDDR6X를 내놓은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래픽 D램은 전체 D램 생산량의 6에서 7% 비중일 만큼 아직 시장도 크지 않습니다. 삼성으로서는 좀 등한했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 삼성이 아니라 마이크론이 엔비디아의 파트너가 됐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면 엔비디아가 마이크론을 찍어서 삼성이 놓쳤다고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 실력에 기인한 결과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엔비디아가 마이크론을 선택한 데는 아마도 마이크론과의 과거 협력관계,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마이크론이 같은 미국 업체라는 점에서 가산점이 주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픽 D램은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와 낮은 전력 소비를 요구하기 때문에 설계가 어렵습니다. 이 과거만 해도 그래픽 D램은 적용 분야가 그래픽 카드에만 한정됐지만 이제는 대부분의 차세대 사업 분야에서 꼭 필요한 반도체가 바로 그래픽 D램입니다. 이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D램 Big3 외에는 접근하기도 어렵습니다. 앞으로 점점 게임 화질이 높아지고 고사양 게임기가 출시되고 있는 만큼 GDDR6 수요는 늘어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GDDR6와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실 비교 자체가 무의미할 수는 있는데요. 그래픽 D램이 일반적 컴퓨팅 환경에서 그래픽 카드를 지원하는 D램이라면 HBM은 특수 목적용으로 사용됩니다. HBM은 제작 과정도 일반 D램보다 훨씬 까다로운데요. 뛰어난 적층 기술이 필요해서 패키징 기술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고부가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 D램과 HBM 모두 고차원 연산이 가능한 GPU를 지원하는 용도지만 HBM이 훨씬 더 고차원 프로세서를 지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율주행, 머신러닝, 슈퍼컴퓨터, AI 준하는 프로세서에 맞춤형 D램이 바로 HBM입니다. 이 도로 차선과 비교하면 HBM이 1024차선이라면 GDDR은 64차선, 넓게 봐도 128차선 정도에 그칩니다. 능력치 자체가 다릅니다. 결국은 그 단가의 문제인데요. 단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다 HBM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엔비디아의 그래픽 D램을 마이크론이 딴 것을 계기로 그래픽 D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